정도였는데 비슷한 건물이 잘 수리된 건물이 최근에 뭐 얼마에 팔렸나 살펴봤더니 한 1억 2천만 원 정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4배 부풀려졌다라는 것은 4배 올랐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2018년 8월에 문화재로 지정이 되기 전후로 9채를 손 의원의 어떤 지인들이 산 거, 매입한 거, 그거는 인정을 하는 거고 사실인 거죠.
네. 그렇죠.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투기는 아니다. 이런 취지로 혹시 글을 올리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투기 의혹이 제기된 거 아닙니까?
손혜원 이 경주가 천년 고도라고 하면은 목포는 근대 문화 역사의 보고입니다.
예. 예. 투기는 아니다. 이런 취지로 혹시 글을 올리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투기 의혹이 제기된 거 아닙니까?
손혜원 이 경주가 천년 고도라고 하면은 목포는 근대 문화 역사의 보고입니다.
예. 예.
좋다. 그랬는데 SBS 보도 보고 9채를 샀다고 하니까
좀 놀라셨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이 적산가옥에서 살기 위해서 자기가 집을 하나 샀대요.
예.
그때는 그 원도심, 구도심이 그 지역은 아무도 거래가 안 됐어요.
예.
그러니까 제가 고맙다. 그런데 그 다음에 보니까 연극하는 여자 조카도 하나 샀대요.
예.
좋다. 그랬는데 SBS 보도 보고 9채를 샀다고 하니까
좀 놀라셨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손혜원 의원이 사줘가지고 부동산 값이 지금 많이 올랐어요.
예. 네.
제가 알고 있기로는 서너 배 올랐을 거예요.
그러면 뭐 손혜원 의원이 직접 투자를 대부분 안 하지 않았습니까? 뭐 조카에게도 돈을 줬다고 하고 남편이 속해 있는 재단 명의로 사고 어쨌든 간에 그렇게 산 재산들의 이제 부동산 가치 서너 배가 뛰었다면은 거의 뭐 수십억의 시세 차익이 있지 않을까요?
그렇죠. 박물관. 예. 제가 볼 때는 그렇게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투기 의혹이 있는 것이고요.
아니, 그러니까.
짧게 짧게 우리 많은 얘기들을 좀 해봅시다.
네.
국민들은 고영태 증인의 신변 안전에 대해서 걱정을 많이 했습니다.
네.
저는 고영태 증인을 판도라의 상자를 연 사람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고영태 증인이 아니었다면 오늘 이 자리는 없었을 것입니다.
네.
그리고 이 박근혜 대통령과 최순실의 국정농단은 아마 임기 말까지 계속됐을 거고 이 나라는 어떻게 되었을까 생각만 해도 끔찍합니다. 고영태 증인이 그 상자를 열었습니다. 고영태 증인이 어떤 이유에서였던 본인이 억울했던 그 이야기들을 언론에 제보를 했고 이것이 연결되면서 오늘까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간 신변의 위협을 느낀 적은 없었습니까?
신변에 그렇게 뭐 위협을 느낀 적은 아직까지는 뭐 겪진 않았습니다.
오늘 고영태 증인은 아주 중요한 사람입니다.
네.
오늘 우리가 주고받는 이야기들은
공직자윤리법에는 이해충돌 방지 의무라고 해가지고 이 공직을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또 재직 중에 취득한 정보를 사적으로 이용할 수 없도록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
예, 남편 소유의 재단이 있죠.
예.
여기에 돈을 증여해서 부동산을 산 건 투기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불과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손 의원은 정반대의 말을 했었는데요. 직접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시죠.
예.
재단으로 돼 있는 건물이나 그 모든 자산은 다시 제가 되돌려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팔 수도 없고.
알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투기입니까?
장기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임기 동안에 계속 재벌들한테 돈을 받아내려면 뭔가 재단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서 돈을 빼내가는 방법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네, 전 정부 국정농단 사태 때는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을 두고 돈을 빼내가려는 목적으로 만든 재단이라고 규정해놓고 정작 배우자의 재단에 대해서는 재단의 돈과 건물을 다시 가져올 수 없다.
예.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아, 그 전에서부터 자문위원회는 오래전서부터 했습니다.
왜 자꾸 그러시죠?
그게
그거 증인 됐습니다.
그 국가 브랜드가요, 뭐 한두 달 만에 만들어진 게 아니지 않습니까?
증인 됐습니다. 제가 자료 이만큼을 봤어요. 그리고 이것은 우리가 국감에서부터 계속 나왔던 얘기인데 제가 마지막으로 하나 털고 가자고 하는데 끝까지 그렇게 우기시네요.
아니, 그거를
이거 제가 자료
거짓말을 시킬 이유가 없지 않습니까? 제가. 거짓말 시켜갖고 저한테 무슨 도움이 된다고 제가 그 거짓말을 하겠습니까?
모르죠. 지금까지 여태까지 왜 그렇게 하셨는지 제가 또 의문이 갑니다. 이게 2월 29일 날 그 계약 관계랑 이게 시안 다 나온 거.
아니, 그게 원더랜드 코리아로 됐건, 말씀하신 대로 패션 코리아가 됐건, 크리에이티브 코리아가 됐건, 뭘로 결정된들 저하고 무슨 상관이 있다고 그걸 제가 거짓말을 시키겠습니까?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 최순실을 본 적도 없다, 알지도 못했다, 많은 부분들이 다시 또 의문으로 남고 또 넘어갑니다. 그만하겠습니다.
문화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렇게 한 건데 투기 의혹을 받게 돼서 억울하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왜 본인 이름으로는 집을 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손혜원 의원은요, 이 본인의 재산이 더 이상 증식되는 것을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 건물을 매입하지 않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본인의 재산이 증식되는 것을 바라지 않았다. 그런데 이걸 반대로 해석을 하면 재산이 증식될 것으로 예상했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들리기도 하네요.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예, 그리고요, 이 남편 명의의 재단 앞으로 매입한 건물들은 이 둘째치고, 조카들 명의로 된 건물들은 각각 1억 원씩 증여까지 해가면서 매입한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조카 2명 중에 이 두 채의 집을 공동 구매한 23살의 조카의 경우는요, 이 본인이 산 게 아니라 집안일 때문에 구매를 한 것이라면서, 자, 어린 나이에 무슨 생각이 있어서 건물을 샀겠냐, 자, 이렇게 인터뷰를 했죠.
그래서 야당에서는 차명 투기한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는 거죠.
예.
그런데 손 의원의 공개된 재산은 얼마나 됩니까?
국회에서 지난해 3월 공개한 것을 보면요, 이 손 의원의 재산은 20대 국회의원 평균보다 10억 원가량이 많은 53억 4,848만 원이었죠.
예.
자, 그중에 토지재산 총액은 10억 3,870만 원, 그리고 건물재산 총액은 18억 1,032만 원이었습니다. 자, 다만 이 차명 투기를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이 손 의원이 돈을 증여해서 구입한 것이기 때문에 이 실소유주라는 증거가 없고요. 그리고 손 의원은 되팔아서 차익이 발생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시세가 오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 게다가 여당 간사 아닙니까?
예.
이런 지위에서 이렇게 한 건 문제가 없습니까?
예, 우리 속담에요. 오얏나무 아래서 이 갓끈을 고쳐 매지 말라 이런 말이 있죠. 이 문화재청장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이 불필요한 오해를 막으려고만 했다면 굳이 문화재 지정 가능성이 있는 건물들을 주변인에게 권유까지 해가면서 매입하려고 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게다가 엄연히 공직자윤리법에는 이해충돌 방지 의무라고 해가지고 이 공직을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또 재직 중에 취득한 정보를 사적으로 이용할 수 없도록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
최순실이 감독을 했고 때로는 고영태 가방을 들고 때로는 차은택의 역할을 위해 때로는 재벌 기업을 위해 이 모든 과정을 최순실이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활용했습니다. 자기가 원하는 물건을 들게 하고 자기가 원하는 말을 하게 하고 그리고 자기가 원하는 법안을 통과시키려고 대통령을 앞세웠습니다. 오늘 제 질의 주제의 첫 번째 대통령의 PPL은 규제 프리존법입니다.
정도였는데 비슷한 건물이 잘 수리된 건물이 최근에 뭐 얼마에 팔렸나 살펴봤더니 한 1억 2천만 원 정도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면서 4배 부풀려졌다라는 것은 4배 올랐다는 것은 거짓말이다. 이렇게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쨌든 2018년 8월에 문화재로 지정이 되기 전후로 9채를 손 의원의 어떤 지인들이 산 거, 매입한 거, 그거는 인정을 하는 거고 사실인 거죠.
네. 그렇죠. 사실입니다. 그렇습니다.
지난해 10월 손혜원 의원은 국회 문광위원들과 목포 구도심으로 현장 국감을 나갔습니다. 당시 조선내화 건물이 문화재로 지정되는 바람에 아파트 건설 계획이 자초돼 주민들이 반발하고 있었습니다. 손 의원은 아파트 건설 계획이 부당하다고 동행자들에게 설명했습니다.
이제 거기서 이쪽까지 같이 해서 여기다 아파트를 짓게 해달라는 거예요.
손 의원은 목포가 우리나라의 산토리니가 될 것이라며 주민들을 설득했습니다. 손 의원은 투기 의혹이 불거진 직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구도심에 아파트를 짓겠다는 조합이 결성되고 있었는데 제가 의견을 내서 다른 사람과 도와서 문화재로 지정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손 의원은 지난 2017년 11월 국회 교문위 예결소위에서는 각 시도별로 복원할 만한 가치가 있는 문화재를 공모 형식으로 받은 뒤 지원해주라고 말했습니다. 문화재청 박영근 차장은 이미 전주, 공주, 부여, 경주에 예산이 배정돼 있다며 직답을 피했습니다. 손 의원은 다시 예산 배정을 고칠 수 없냐고 물었습니다. 두 달 뒤 문화재청은 전국 지자체를 상대로 면단위 문화재 개발 사업 공모를 받았습니다.
10채를 매입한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문화재청 회의록 분석 결과 목포 문화재거리 재논의가 10년 만에 이뤄진 시점에 집중 매입이 시작됐습니다.
목포 시내 원도심 일대입니다. 낡은 건물들 끝에 좁다란 2층짜리 건물이 붙어 있습니다. 대지 면적 12제곱미터짜리입니다. 손혜원 의원의 남편이 이사장으로 있는 재단법인은 2017년 12월 이 건물을 매입했습니다. 이 재단법인은 이곳을 포함해 당시 근처 필지 4곳을 한꺼번에 사들였습니다.
재단 그 사무부장? 그 사람이 돌아다니는 여러 사람이 사무국에 직원이 많잖아.
손 의원의 조카 A씨는 2017년 3월과 4월에 이 거리에 건물 3채를 매입했습니다. 고모인 손 의원이 1억 원을 보탰습니다. 현재 한 채는 카페로 리모델링했고 나머지 두 채는 폐가로 남아있습니다. A씨는 투기 목적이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가격이 너무 싸서 서울에 있는 생활 다 정리해서 그걸 고쳐서 게스트하우스를 하려고 샀어요, 그분한테.
또 다른 조카 22살 B씨도 창성장 등 건물 두 채를 공동 명의로 소유하고 있습니다. 현재 군복무를 하고 있는 B씨는 손 의원이 돈을 줬다고 밝혔습니다.
저한테 얘기를 하고 증여를 해서 저 군대에 있었다니까요. 전역하고 내려갈 예정이었어요. 거기서 살려고.
문제가 된 지역에는 목포의 근대 건축물이 밀집해 있습니다. 120년 전 조성된 근대도로와 골목길도 원형대로 남아 있습니다. 살아있는 박물관이란 평가를 받습니다. 근대 건축물이 조명되기 시작한 건 2007년입니다. 문화재청은 당시 근대 건축물 활성화 방안 연구 용역을 신청했습니다. 하지만 이후 아무런 조치가 없었습니다. 문화재청은 10년 뒤인 2017년 3월 근대문화유산 등록문화재 논의를 다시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 시기에 손혜원 의원 관련인들은 부동산을 사들이기 시작합니다. 이들은 2017년 3월부터 12월까지 문화재로 지정될 지역 내에 있는 열필지를 집중적으로 사들입니다.
여기 와갖고 아이고 이건 여기다 해야겠다는 얘기를 하시더라고. 돈을 있으면 낮은 집에 공개하려고 그러더라고.
당시 가격은 3.3제곱미터에 100만 원에서 300만 원 정도였습니다. 외지인들이 찾아오자 가격은 오르기 시작했습니다. 3배에서 4배까지 오른 곳도 있습니다.
그 전에는 뭐 100만 원, 뭐 200, 뭐 그런 식으로 줬죠. 요즘에는 물건이 없어요. 딱 한 가지만 말씀드리면은 평당 1,000만 원에도 나갔어요.
유명하신 작가분들, 그러니까 그분들 그림들, 작품을, 개인 소장품들을 저희가 그 기증을 받은 게 많아요. 네, 그래서 기증받은 작가분들 사진 작품, 그림 작품 이런 게 있고요. 이것도 기증을 받은 건데 이게 시계가 50년이 넘은 시계거든요. 지금 작동을 해요. 아, 그래요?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테이블 매일 줘야 된다는 번거로움은 있는데 가끔씩 이게 30분마다 이렇게 댕댕 종을 치거든요. 근데 그게 되게 이 건물하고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laughs>
지난해 11월 말 문화재청이 16개 언론사를 상대로 연 목포 문화재거리 홍보 설명회 현장입니다. 설명회를 시작하기 전 일정을 먼저 설명합니다.
오늘 돌아볼 목포 근대 역사 문화 공간에 대해서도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나눠드린 책자 6페이지 보시면은.
그런데 며칠 전에 미리 배포된 안내문에는 방문 예정에 없던 곳들이 추가돼 있습니다. 창성장이란 곳입니다. 이번에 문화재 거리로 지정된 구역 안에 위치한 창성장은 일제강점기 건물을 리모델링해 현재는 게스트하우스로 쓰이는 곳입니다.
창성장은 평소 목포 문화재 지킴이를 자처하던 손혜원 의원이 수시로 홍보를 하던 곳이기도 합니다. 홍보를 할 때 자신이 주변 인물들에게 창성장 건물을 인수하도록 설득했다고도 말했습니다. 이후 창성장 매입과 리모델링 과정, 개업 소식 등을 수시로 SNS에 올리기도 했습니다. 그럼 이 창성장의 주인들은 누굴까? 확인을 해보니 20대 초반 청년 3명이었습니다. 그중에 한 명인 23살 손모 씨를 찾아가 봤습니다.
목포의 창성장을 사셨길래요.
그리고 제가 산 게 아니어가지고요. 집안일 때문에 그래요, 집안일. 23살 저 어려요. 제가 그걸 무슨 생각이 있어서 건물을 사가지고 그걸 하겠어요. 제가 했겠어요, 그걸.
자신이 직접 구매한 게 아니라는 손 씨.
손혜원 의원 집안이세요?
고모가 맞기는 한데, 고모가 추천은 해준 건데,
아, 손혜원 의원이 고모시고?
네.
바로 손혜원 의원의 조카였습니다. 나머지 공동 명의자 2명은 손혜원 의원 보좌관의 딸과 손 의원 남편이 대표로 있는 문화재단 이사의 딸이었습니다. 그런데 끝까지 판다팀이 창성장 주변 건물들을 추가로 확인해보니 이 3명이 공동 소유한 건물이 하나 더 있었습니다. 창성장 바로 옆 허름한 건물 역시 세 청년이 공동으로 사들인 것이었습니다. 이 두 건물 모두 문화재청의 문화재 거리 지정 1년 전에 매입을 했는데 공교롭게도 모두 문화재 거리에 포함됐습니다.
투기는 아니다. 이런 취지로 혹시 글을 올리셨습니까?
그렇습니다.
지금 투기 의혹이 제기된 거 아닙니까?
손혜원 이 경주가 천년 고도라고 하면은 목포는 근대 문화 역사의 보고입니다.
예. 예. 지역.
좋다. 그랬는데 SBS 보도 보고 9채를 샀다고 하니까
좀 놀라셨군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네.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예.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으니까.
그래서 그때 9.1을 상정시킨 것은 저지만은 민주당, 국민의당 합쳐도 안 됐잖아요. 3분의 2가.
네네네.
그런데 김무성 대표가 제가 처음 요구할 때 40표를 확보해달라 했는데 62표가 넘어와서 탄핵을 시켰기 때문에 탄핵의 공로는 김무성 대표 비박이다.
네네네. 압도적으로 탄핵이 됐죠.
바른정당은 8월 14일 날 대한독립 만세를 부른 분들이에요. 독립지사예요. 8월 16일 날 부른 게 아니에요. 8월 13일까지 친박을 했을 망정 그분들이 아니었으면은 탄핵이 안 됐다.
탄핵이 안 됐습니다.
그래서.
확실한 것은 5조 원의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이곳에서 국민들이 보았던 것은 아시아 문화가 아니라 대통령 탄핵을 위해 든 횃불뿐이었다. 확실한 것은 5조 원의 국민 혈세가 들어가는 이곳에서 국민들이 보았던 것은 아시아 문화가 아니라 대통령 탄핵을 위해 든 횃불뿐이었다.
김대중 영화, 우상화에 앞장섰던 김무성이나 유승민 의원 같은 경우는 이 국가와 국민 앞에, 특히 국민과 역사 앞에 반드시 좀 심판을 받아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과 또 김문수 대표님이 쌍두마차가 지금 앞에 앉아 계십니다. 한번 새로에는 정점을 한번 찍기를 바랍니다.
And also two politicians represent
대통령 한번 하십시오.
to become president later.
공직자윤리법에는 이해충돌 방지 의무라고 해가지고 이 공직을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또 재직 중에 취득한 정보를 사적으로 이용할 수 없도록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
예, 남편 소유의 재단이 있죠.
예.
여기에 돈을 증여해서 부동산을 산 건 투기라고 할 수 없다. 이런 주장도 하고 있는데 이것도 맞는 얘기입니까?
예, 그렇습니다. 그런데 불과 2년 전까지만 해도 이 손 의원은 정반대의 말을 했었는데요. 직접 비교해서 한번 들어보시죠.
예.
재단으로 돼 있는 건물이나 그 모든 자산은 다시 제가 되돌려 가져올 수가 없습니다. 팔 수도 없고.
알겠습니다.
이게 어떻게 투기입니까?
장기적으로 박근혜 대통령 임기 동안에 계속 재벌들한테 돈을 받아내려면 뭔가 재단이라는 것을 하나 만들어서 돈을 빼내가는 방법을 만들어야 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예, 전 정부 국정농단 사태 때는 미르재단과 K스포츠재단을 두고 돈을 빼내가려는 목적으로 만든 재단이라고 규정해놓고 정작 배우자의 재단에 대해서는 재단의 돈과 건물을 다시 가져올 수 없다.
예.
자, 이렇게 얘기하는 것은 논리적으로 모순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의문이 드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그렇군요. 잘 알겠습니다. 문화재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그렇게 한 건데 투기 의혹을 받게 돼서 억울하다 이런 거죠.
맞습니다.
그런데 왜 본인 이름으로는 집을 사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손혜원 의원은요, 이 본인의 재산이 더 이상 증식되는 것을 바라지 않았기 때문에 직접 건물을 매입하지 않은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본인의 재산이 증식되는 것을 바라지 않았다. 그런데 이걸 반대로 해석을 하면 재산이 증식될 것으로 예상했다. 이렇게 말한 것처럼 들리기도 하네요.
예, 그렇게 볼 수도 있죠. 예, 그리고요, 이 남편 명의의 재단 앞으로 매입한 건물들은 이 둘째치고 조카들 명의로 된 건물들은 각각 1억 원씩 증여까지 해가면서 매입한 겁니다.
예.
자, 그런데 이 조카 2명 중에 이 두 채의 집을 공동 구매한 23살의 조카의 경우는요, 이 본인이 산 게 아니라 집안일 때문에 구매를 한 것이라면서 자, 어린 나이에 무슨 생각이 있어서 건물을 샀겠냐? 자, 이렇게 인터뷰를 했죠.
그래서 야당에서는 차명 투기한 것 아니냐 이런 주장이 나오는 거죠.
예.
그런데 손 의원의 공개된 재산은 얼마나 됩니까?
국회에서 지난해 3월 공개한 것을 보면요, 이 손 의원의 재산은 20대 국회의원 평균보다 10억 원가량이 많은 53억 4,848만 원이었죠.
예.
자, 그중에 토지재산 총액은 10억 3,870만 원, 그리고 건물재산 총액은 18억 1,032만 원이었습니다. 자, 다만 이 차명 투기를 했다는 의혹에 대해서는 이 손 의원이 돈을 증여해서 구입한 것이기 때문에 이 실소유주라는 증거가 없고요. 그리고 손 의원은 되팔아서 차익이 발생한 적이 없다 이렇게 이야기했지만 시세가 오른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겠죠.
국회 문화체육관광위원, 게다가 여당 간사 아닙니까?
예.
이런 지위에서 이렇게 한 건 문제가 없습니까?
예, 우리 속담에요. 오얏나무 아래서 이 갓끈을 고쳐매지 말라 이런 말이 있죠. 이 문화재청장과 직접 만나서 이야기할 수 있는 위치에 있는 만큼 이 불필요한 오해를 막으려고만 했다면 굳이 문화재 지정 가능성이 있는 건물들을 주변인에게 권유까지 해가면서 매입하려고 하지는 않았을 것이라는 생각이 드는 것은 사실입니다. 자, 게다가 이 엄연히 공직자윤리법에는 이해충돌 방지 의무라고 해가지고 이 공직을 이용해서 사적 이익을 추구하거나 또 재직 중에 취득한 정보를 사적으로 이용할 수 없도록 이렇게 돼 있기도 하고요.